요즘 아기 식기세척기 세제 고를 때 성분 먼저 보시죠. 100만 엄마들이 선택한 몽디에스 아기 식기세척기 세제. 다 이유가 있어요. Pull tab to open 방식으로 쉽게 열리고 지퍼백 이중 포장이라 위생 보관도 완벽. 한 알만 넣으면 끝. 세척, 린스, 광택까지 한 번에 되는 3인치 1 미니 타블렛 세제예요. 가루 날림 없고 자녀 세제 걱정도 지로. 무향이라 냄새 민감한 가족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해요. EWG 그린 등급, 무자극 테스트 완료. 13가지 걱정 성분 무첨가, 미세 플라스틱 불검출. 그리고 대장균 99.9% 항균 테스트까지 완료. 6인용 식세기에도 딱 맞는 컴팩트 사이즈라 소형 가정에서도 완벽하게 사용 가능하답니다. 우리 가족, 아기 젖병까지 안심 세정. 몽디에스 아기 식기세척기 세제. 성분 걱정 없이 한 알로 끝내세요. 저도 몇 팩 더 구매해서 집에 쟁여두려고요. 타블렛 식세기 세제 찾으신다면 몽디에스 아기 식기세척기 세제 사용해보세요.